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백이십이 페이지 사무엘상 십 장 말씀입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내가 오늘 나를 떠나가다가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내가 찾으러 갔던 암나귀들을 찾은지라. 내 아버지가 암나귀들의 염려는 놓았으나 너희로 말미암아 걱정하여 이르되 내 아들을 위하여 어찌하리요 하더라 할 것이요. 내가 거기서 더 나아가서 다볼 상수리 나무에 이르면 거기서 하나님을 뵈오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리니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셋을 이끌었고 한 사람은 떡 세 덩이를 가졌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진 자라. 그들이 네게 문안하고 떡 두 덩이를 주겠고 너는 그의 손에서 받으리라. 그 후에 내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이 있느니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네가 내게 가서 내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칠 일 동안 기다리라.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함을 보고 서로 이르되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그곳에 어떤 사람은 말하여 이르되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냐 한지라. 그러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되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더라. 사울이 예언하기를 마치고 산당으로 가니라. 사울의 숙부가 사울과 그의 서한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디로 갔더냐? 사울이 이르되 암나귀들을 찾지 못함으로 사무엘에게 갔었나이다 하니 사울의 숙부가 이르되 청하노니 사무엘이 너희에게 이른 말을 내게 말하라 하니라. 사울이 그의 숙부에게 말하되 그가 암나귀들을 찾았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더이다 하고 사무엘이 말하던 나라의 일은 말하지 아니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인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셨거늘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천 명씩 여호와 앞에 나아오라 하고 사무엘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진보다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셨더라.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 서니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각기 집으로 보내매 사울도 기브아 자기 집으로 갈 때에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함께 갔느니라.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네요. 그죠? 아침은 새벽하고 또 낮하고 온도 차이가 많이 나서 안개도 끼고 그러니까요. 혹시나 아침에 일찍 움직이시고 이럴 때는 잘 조심해서 다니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사무엘상 십 장의 말씀을 가지고 기회를 따라 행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이 사무엘상 십 장에는 사무엘이 기름을 부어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그 기름 부은 것 지금 둘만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한테 이러이런 징조가 있을 것이라고 세 가지 징조를 얘기해 줍니다. 그리고 그 징조가 임하였고 사, 이 사울이 이제 왕으로 제비 뽑아서 뽑히게 되는 그 장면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왕으로 뽑혔는데 어떤 사람들은 왕께 만세하면서 유력한 사람들이 함께 가는 사람도 있는데 또 반대로 어떤 불량자들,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오히려 그 사람이 우리를 뭘 구원하겠는가 하면서 예물을 바치지 않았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미스바에서 다 모여가지고 지금 이 일이 일어, 일어났는데, 여러분 미스바는 어떤 일이 있었던 곳이에요? 하나님 앞에 너희들 다 돌아와라, 너희들 다 우상을 버리고 돌아와라. 그래서 사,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했을 때 다 같이 모여가지고 우리가 그럼 그 우상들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했던, 그래서 영적인 회복이 일어났던 곳입니다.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그곳에서 다시금 뭐 사무엘이 이렇게 계속 돌아다니던 곳 중에 하나였으니까요. 미스바에서 다 같이 모여서 왕을 세우게 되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뭐 이걸 다 하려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요. 오늘 기회를 따라 행하라 했는데, 오늘 사무엘이 사울에게 세 가지 징조를 얘기합니다. 라헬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인데 나귀를 찾았는데 대신에 너희들을 걱정하더라 하는 이야기를 들을 것이다 하는 거 한 가지 하고, 두 번째는 상수리나무에 이를 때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그 세 사람은 염소 새끼 세 마리, 그리고 떡 세 덩이, 그 다음에 포도주 부대 하나 이렇게 든 사람들, 각각을 든 사람들인데 거기서 떡을 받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산에 이르렀을 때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에 있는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 예언하며 내려오는 선지자들과 함께 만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오늘 성경의 말씀에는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됐어요? 기회를 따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회를 따라서 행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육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죠. 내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하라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징조였던 예언자들과 만나, 만나게 되면 너도 예언을 함께 할 것이고 네가 새 사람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구 절의 말씀에 가보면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무엘하고 이, 이 사울하고 같이 있는 와중에 사무엘이 기름을 부어서 네가 이제 왕이 될 거야 라고 말을 해주고 세 가지 징조가 다 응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새 사람이 될 거라고 하셨는데 이 사, 사, 사울이 사무엘에게서 이야기를 들을 때 그 마음이 어떻게 해요? 새 마음이 되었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고, 그 새 마음이 된 것 때문에 어떤 사람이 됐어요? 새 사람이 된 거죠. 여러분 사울이라는 사람 자체는, 육적인 사람 자체는 변하지 않습니다. 뭐 변하지 않은 게 거의 뭐 마흔쯤에 이제 사울이 왕이 되는데, 사울이라는 존재 자체는, 육적인 조건 자체는 변하지 않아요. 사람들보다 머리 하나 더 크고 정말 잘나게 생겼고 사람들이 딱 보면서 우와 짝할 사람이 없다 하니까 우와 정말 우리 왕 최고 막 이렇게 하면서 왕께 만세를 부르는 이런 장면까지 지나가는 걸 보면 사울의 어떤 모습은 변하지 않습니다. 겉의 모습은 변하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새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고 그리고 또 새 사람이 되게 하시는 역사는 오늘 사무엘의 이 세 가지 징조, 그리고 그 징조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아마도 사울의 마음속에서 어떤 마음이 있을 것인가. 하나님께서 자기를 이렇게 선지자 사무엘에게까지 이끌어 주시고 순탄하게 만나게 하시고 또 그를 통해서 뜻하지 않게 기름을 부어서 자기에게 네가 왕이 될 거다라고 말하는데, 사실 여러분 이런 얘기를 듣는다면 얼마나 겁이 나겠어요. 이 사울이 그렇게 적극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가 왕 뽑을 때도 숨어있던 그 장면을 보면 그렇게 적극적인 사람이 되지 않아요. 그리고 삼촌이 물어볼 때도 사무엘이 말한 거 얘기하라 할 때도 어떻게 보면 내가 왕이 될 것이라고 예언을 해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세 번째 징조에서 뭐였어요? 사람들하고 이 선지자들을 만날 때 예언을 하면서 그게 시끌시끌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속담이 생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는 밝히지 않습니다. 어떤 분은 이거를 뭐 사울이 겸손해서 그렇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뭐 그럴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해볼 수 뭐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석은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그 사울의 모습을 보면 사울이 여러분 그 마음속에 아직도 주저함이 있고 사울이 아직은 새 사람이 되었지만 새 마음을 가지고 새 사람이 되었지만 여러분 아직은 이, 이 기회를, 이 기회를 타서 하나님 앞에 적극적으로 나가지 못하는, 그러나 또 다음 장에 가면 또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싸우는, 암몬하고 싸우는 이런 장면이 나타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아직 이렇게 다 준비가 된 것이 아니면 뭐 왕으로 하나님이 부르신 것도 아니고 또 아니면 다른 사사들처럼 하나님이 세우셔가지고 다스리는 경험이나 전쟁 같은 걸 하지도 않았는데 지금 왕이 되는 상태에서는 이 사울에게 기회를 따서 행하라, 기회를 따라 행하라 라는 이 말씀이 사실은 이 징조가 임하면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했는데 기회를 따라 행하지는 어떻게 보면 못하고 있는 모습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렇게 성경을 바라보면서 그러면 왜 사울하고 사무엘은 이렇게 다른 모습이 있는가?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라고 하나님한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래 세워줘라. 내가 그들이 왕 세울 줄 알았어. 너 네가 너를 버린 게 아니라 나를 버린 거니까 너 그냥 이렇게 사무엘아 너 이렇게 이스라엘의 왕을 세워줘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거기에 순종하시, 순종하게 하는 그 사무엘의 말을 들으시고 사무엘에게 사울이 오는 것도 가르쳐 주셨고 사울에게 기름 부어서 왕을 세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에 순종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야기해 줄 때 이 모든 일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그죠? 왜, 왜냐하면 사울에게 사무엘이 말하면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삶, 사울의 어떤 성격이나 외모나 이런 거 다 문제, 그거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왕을 달라고 할 때 이제 사무엘이 이제 뽑는 사람, 사무엘이 뽑는 사람이 왕이 되잖아요. 미스바에 모여서 그, 그 사람이 왕인데 사, 사울이 뽑힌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왕을 뽑는 그 장면에 왕을 뽑는 방식이 뭐예요? 제비뽑기예요.
다 이렇게 표시를 해놔가지고 뽑은 게 아니고, 표시를 해놔서 이렇게 뽑은 게 아니고, 첫째 뽑았는데 이스라엘 중에서 베냐민 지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그 가족이 나오고 그 가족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히게 되는 거예요. 뭐 이렇게 표식을 이렇게 X자를 해놨다 그걸 딱 뽑아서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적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사람들이 왕의 만세를 부르면서 사울을 왕으로 인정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 제비 뽑는 것을 통해서 신실하게 역사하실 거라는 걸 모든 이스라엘 공동체가 사실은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라는 것을 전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그 이게 주변에 다 있는데 거기서 뭐 표시를 해가지고 뽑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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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 와중에 이 사울을 뽑았는데, 결국은 사무엘은 이 일의 처음부터 끝까지가 다 누구랑 연결이 돼 있고 누구에게 초점이 가 있어요? 하나님께 초점이 가 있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처음에 시작도 하나님께 아랬다가 하나님께 물어봐서 하나님의 지시대로 하고 하나님이 사울 올 거다 이렇게 다 얘기해 주시고, 그리고 사울에게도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라고 결론을 내려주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너는 새 마음을 가지고 새 사람이 되어라. 기회를 타서 네가 일을 열심히 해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기회가, 기회를, 기회를 따라서 행하라는 거는 준비되는 대로 열심히 해라 이렇게 하는 말, 말을 바꿔볼 수 있겠는데요. 반대로 우리가 사울의 이 모양을 보면 사울은 그렇게 신실하지 않아요. 여러분, 사울이 처음에는 신실했는데 나중에는 뭐 이렇게 바뀌었다, 그렇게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사울은 처음에도 뭐 하나님께 무, 물, 물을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죠? 우리가 앞에 얘기를 보면 사환이 우리 선지자가 있으니까 선지자한테 가서 물어봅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것도 없지 않냐? 사환이 은 조금 있거든요. 그랬더니 그래 그럼 가보자 해가지고 갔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엄청난 얘기를, 왕이 될 거라는 얘기를 들었는데도 거기에 사울이 뭐 이렇게 가타부타 얘기하는 장면이 없습니다. 사울의 그 모든 일들을 들을 때 혼이 나갔는가 봐요. 정신이 빠졌는가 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고 하나님께서 왕을 세워 삼아주신다고 하는데 여전히 사울은 이 모든 일들을 경험해 가면서 사실은 첫 번째 징조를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나귀들을 찾았는데 아빠가 너네, 아버지가 너희를 걱정하고 있어. 이 얘기를 들으니까 뭐가 해결돼요? 우리 육, 가지고 있는 육체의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그죠? 그것 때문에 지금 나왔잖아요. 그런데 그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징조 첫 번째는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울이 가지고 있는 문제. 두 번째는 이렇게 길을 가니까 얼마나 배가 고프겠어요. 그 세 사람을 만났는데 그 중에 떡 세 덩이 중에 두 덩이를 준대요. 그럼 그걸 먹고 힘을 차릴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이 블레셋의 영문에 있는 이 곳을 갈 때 하나님께서 사울을 뭐라고 부르셨어요? 블레셋을 칠 왕으로서 부르신다. 거기서 구원해 줄 왕으로서 부르신다고 했습니다. 아주 그냥 그 도시 가까이에 블레셋의 영문이 있다는 거예요. 가까이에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의 예언자를 만나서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하나님께서 그 신에 감동돼서 예언을 하게 하십니다. 이거 뭐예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고 자기가 지금 사, 사울은 뭐 선지자 학교에 간 적도 없고 사무엘한테 배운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육적인 것도 채워주시고 또 영적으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일들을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보면 사울은 이렇게 담대하지 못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삼촌한테 얘기도 안 했죠. 그 다음에 뽑을 때 짐 사이에 숨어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 사무엘은 하나님을 주목해서 이 모든 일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주목하는 반면에 사울은 다른 걸 주목해서 보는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사무엘만 바라보는 것 같아요. 그 입에서 떨어진 말, 사무엘이 이렇게 한 거 다, 왜냐하면 나중에 우리가 십삼 장에 가면 칠 일을 기다리라고 했는데 기회를 따라서 행하라, 기회를 따라서 행하라 이렇게 말씀했고 칠 일을 기다리라고 말을 했는데 칠 일을 못 기다립니다. 칠 일째 뭐, 네, 그 뭐 번역에 따라서 다릅니다만, 네, 번역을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 다릅니다만 사무엘이 뭐 팔 일째 왔다 이렇게도 해석을 하는 분들도 있고 사무엘이 칠 일째 늦지막이 왔다 뭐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도 있고, 그거는 뭐 중요한 게 아니고 칠 일을 기다리, 기다리라는 그 말 속에 그 사무엘이 나중에 우리가 십사 장에 가보면 사무엘이 기다리라고 했는데 사울이 혼자서 제사를 지내게 되잖아요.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잖아요. 근데 거기에서도 보면 사울이 그리고 그 와중에 이, 이 암몬하고 싸워서 이기는 장면도 있고 또 이런 그 두 장면이 있는데 사울은 지금 왕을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그 여러 가지로 이렇게 진행이 되어 가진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자기의 지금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셨잖아요. 뭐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영적인 것도 육적인 것도 다 해결하고 경험하게 해주신 그 하나님을 주목해서 보거나 그 하나님에 대해서 감사하거나 찬송하는 내용이 성경에 한 줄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는 사울이 온전하게 그 심정이, 그 중심이 하나님께 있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기회를 따라 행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회를 주실 것이고 또 그때가 은혜를 받을 때라는 걸 말하는 거겠지요.
고린도후서 육 장 말씀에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다, 이렇게 구원의 날이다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사울에게는 어떻게 보면 이것이 큰 기회고 하나님께서 정말로 처음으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세워주신 왕이 사울 왕이잖아요. 사무엘이 나중에 사무, 사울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내치시는 것에 대해서 정말 많이 마음 아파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안 그러셨을까요? 근데 이 사울이 하나님의 그 역사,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자기가 왕이 되고 왕으로 계속해서 다스리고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에 대한 인식이 별로 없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다음에 암몬하고 싸울 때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신에 감동됐다 이런 표현들도 있지만은 하나님 앞에 뭐 전쟁에 대해서 묻는다든지 뭐 이런 장면들이 없거든요. 우리가 오늘 이 기회를 따라 행하라는 이 사무엘의 말에 응답하고 있는 이 사울, 적극적으로 응답하지 못하고 말씀에 주어진 대로 응답하지 못하는 이 모습이 우리가 오늘 이 저녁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세요. 요한복음에 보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을 믿고 또 우리 안에 성령님이 내주하시는 것을 믿는다면, 여러분 오늘 기회를 타서 행하라 라고 말할 때 적어도 우리가 호흡이 있는 이때가 가장 큰 기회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숨이 닿으면 그런 기회가 없어요. 그죠? 우리가 이 세상을 뜨면 뭐 물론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자고 하나님을 기다리지만 우리가 더 이상 기회를 따라서 우리가 역사를 이뤄낼 시간은 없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렇게 예배 성공해서 이 자리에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가 기회를 따라서 이 수요일 날 저녁 일곱 시를 따라서 예배 드릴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그 말씀을 쫓아서 또 우리가 교회에서 공동체가 정한 이 우리가 시간을 따라서 함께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말씀을 듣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정말 축하드립니다. 우리가 오늘도 정말 성공한 거죠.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있는 것만 해도 오늘 하루 우리가 성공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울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의 손에 이렇게 꼭 붙들리지 않는 모습 같아서 마음이 참 많이 안 좋아요. 하나님 앞에 정말로 적극적으로 하나님이 시키신다고 할 때 적극적으로 나가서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기회를 따라서 순종하고 그 사무엘이 하는 말에 집중하지만 사무엘이 하는 말, 사무엘 뒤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사무엘만 바라보고 그 말에만 집중하는. 그러니까 나중에 예, 당신이 오지 않아서 내가 제사 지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사무엘이 칠 일까지 기다리라는데 칠 일까지 안 와서 그렇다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그거 그 뜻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에 대한 인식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인 거예요. 오늘 이 저녁에 여러분 우리가 기회를 따라 우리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다라고 말하는 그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요, 예수님의 그 말씀, 요한복음의 그 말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그 말씀, 그 계명을 지킬 것이다. 그래서 내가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했으니 여러분 우리가 그 말씀에 붙어만 있으면 그래서 우리가 열매를 맺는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저녁에 그리고 우리 남아있는 시간들 동안에도 여러분들의 기회를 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찬송하시고 예배하시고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기회를 따라 행할 수 있는